아, 오늘 본문 말씀은 세상의 전쟁 이야기가 아니라 재림하시는 예수님과 사탄과의, 사탄 세력과의 인류 마지막 최후의 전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그 이름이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요한계시록 팔 장에 보면 첫째 천사가 나팔을, 칠 절입니다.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바다의 삼분의 일 생물도 죽고, 이런 계시록 팔 장이 나옵니다. 이 환난 후에 지구가 삼분의 일이 불이 타버립니다. 그리고 연월 일시에, 그러니까 시까지 나오니까 한 시간 안에 지구 인구가 삼분의 일이 불탑니다. 자, 한 시간 안에 지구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고, 또 이게 전쟁으로 군대가 이억이 동원되고 전쟁으로 인해서 계시록 구 장에 보면 연월 일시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라. 한 시간 안에 지구 인구가 삼분의 일이 죽습니다. 그리고 지구가 삼분의 일이 불탑니다. 바다도 삼분의 일이 피해를 입고요.
물도 삼분의 일이 쓴물이 되어서 물을 마시면 죽게 됩니다. 아마 한 시간 안에 지금으로서 지구 인구가 삼분의 일이 죽는 전쟁은 지금 현재로서는 핵전쟁입니다. 지구가 삼분의 일이 불타는 것도 일반 재래식 무기로서는 불가능하죠. 핵전쟁이 일어나면 가능합니다. 그러면 핵전쟁이 한 시간 안에 지구 인구가 삼분의 일이 죽을 수 있느냐? 가능합니다. 그리고 물이 삼분의 일이 선숙이 되는데 바다의 생물도 삼분의 일이 죽고 물도 선숙, 방사선 원소 때문에 낙진이, 재가 공중에 떨어지면서 물에 떨어지면서 물이 마시면 죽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유력하게 핵전쟁입니다. 한 시간 안에 지구 인구가 삼분의 일이 죽고, 이렇게 되면 지구 전체는 핵겨울이 오죠. 급속도로 지구가, 공기가 내려갑니다. 지구가 다 얼어버리죠. 농산물이 다 죽어버리죠. 그때 되면 농산물이 다 죽어버려요. 마실 물이 잘 없고 환경이 다 파괴됩니다. 환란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집니다. 지금 현재로 한 시간 안에 지구 인구가 삼분의 일이 죽는 핵전쟁이 일어난다면 즉시 해가 어두워지는 확실합니다. 즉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옵니다. 초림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동정녀 몸에서 마구간에서 낮고 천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났는데 재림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능력과 큰 영광으로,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에서 사방에서 모으. 예수님 환난 후에 재림을 한다. 성경에 보면 환난 후에 그 후에 재림을 하는데 할 때 어떻게 되느냐? 천사들을 보내서 쫙 사방에서 그의 택하신 자들을 공중에서 주를 영접합니다. 그때 예수님 재림하면 여기에 공중으로 들림받을 사람도 있고 아마 못 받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때 들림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 마지막 일곱째 나팔이죠. 빰빠라밤빰빠 나팔을 붑니다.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난, 무덤에 있던 사람이 먼저 일어납니다. 무덤에 한 줌 흙으로 있던 사람이 썩지 않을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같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재림할 때 기독교인들은 죽음이 없지 않습니까? 몸은 한 줌 흙으로 가더라도 영은 천군 천사들에게 받들려 저 천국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 재림할 때 데리고 오신다. 데리고 오면서 먼저 이제 무덤에서 부활이 일어납니다. 몸의 부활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그때 예수님 재림 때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그때 예수님 재림할 때 낙원에 있던 영들이 같이 데리고 옵니다. 와서 몸의 부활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있는 사람이 순식간에 몸이 부활됩니다. 어떤 몸으로 부활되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빌립보서 삼 장에 이십일 절에 잘 나와 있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는 썩지 않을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죽지 않을 몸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어, 빌립보 삼 장 이십일 절에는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로 바뀐, 바꿔준다. 우리 낮은 몸이 누구 몸으로요? 하나님의 영광의 몸으로 바꿔준다.
이 몸이 그때 썩지 않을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죽지 않을 몸으로 바뀝니다. 예수님 재림할 때 이제 공중에 들림 받을 때는 우리 몸이 순식간에 변화됩니다. 죽지 않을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쫙 변화되면서 공중으로 들림받고 공중에서 쫙 올라가서 주를 영접하게 됩니다. 누굴 영접하게 된다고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됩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공중에서 쫙. 그때 남아있으면 큰일 납니다. 십일 절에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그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리는 옷을 입은 그 이름은 하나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예수님은 백마를 타고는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옵니다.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이 검으로 만국을 칩니다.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직접 우리가 봤잖아요. 포도주 틀, 요한계시록 봤잖아요. 틀을 밟습니다. 추수 작업은 천사들이 하지만은 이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밟습니다. 피가 터지죠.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아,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두려워하죠. 믿음이 좋을수록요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무렇게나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할 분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경외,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구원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할렐루야. 그 옷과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다. 적들을 멸할 때 직접 예수님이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습니다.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하나님의 큰 잔치가 있다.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자, 십구 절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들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느냐면 이제 예수님 재림할 때 공중에서 우리가 몸이 변화돼서 영접하잖아요. 영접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는 바로 보좌 앞으로 올라갑니다. 유리바다에 가해 보좌 앞으로 올라가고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고 이제 보좌 앞으로 올라가고 예수님 지상 재림을 합니다. 이 지상 재림할 때 이제 대접, 대접 재앙들이 쏟아져. 일곱 대접 재앙들이 쏟아집니다. 여섯 번째 십육 장의 대접 재앙 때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땅에 남아있으면 큰일 납니다. 알겠어요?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을 받게 됩니다. 그때 땅에 남아있으면 안 돼요. 올라가야 돼요. 옆 사람 쳐다보고 올라갑시다. 남아있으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을 받습니다. 재앙을 받습니다. 자, 이제 십이 절입니다. 십육 장 십이 절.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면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라.
이것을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않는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는 것. 이때 이 여섯 번째 대접재앙 때, 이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 사탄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자의 입에서 나옵니다. 이 더러운 영이 각 왕들에게 갑니다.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재림하시는 예수님과 전쟁을 일으킵니다. 이 사탄의 장난이죠. 사탄이 왕들을 다, 온 천하에 있는 왕들을 다 모아서 재림하는 예수님과 전쟁을 일으킵니다. 온 천하 왕들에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나라를 이슬 전쟁을 해요. 그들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탄과 그의 세력과 마지막 인류 최후의 전쟁은 아마겟돈 전쟁인데, 사탄과 재림하시는 예수님과의 전쟁입니다. 어떻게 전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십구 장 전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팔 절입니다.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아, 이게 참 전쟁을 일으켜서 어떻게 전쟁이 일으킨데 어떻게 되는지 안 보고 있습니다. 짐승이 잡히고, 짐승이 잡힙니다. 이 사탄, 짐승, 거짓 선자이죠. 그 앞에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자도 잡힙니다. 그리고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이 계시록 십삼 장이죠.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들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부리더라. 전쟁은 이렇게 끝나버립니다. 누구에 의해서 죽어요? 말탄 자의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죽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이렇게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떻게 되느냐? 계시록 십육 장의 일곱째, 이제 일곱째 대접 재앙이 일어나죠. 한번 볼까요? 자, 십칠 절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으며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이제 끝나버려요. 다 끝났습니다. 요것으로 다 끝나면 인류의 종말이 옵니다. 마지막 이것으로 세상 나라는 다 무너집니다. 세상 나라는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집니다. 이것으로 다 끝납니다. 예수님 지상 재림함으로 다 끝납니다. 자, 봅시다. 번개와 십팔 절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팔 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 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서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자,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큰 도시, 이 큰 성이란 큰 도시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전 세계 모든 나라의 도시들이, 큰 도시들이 다 무너집니다. 큰 성, 만국의 성들도 만국의 도시들도 다 무너집니다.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연한 진노의 포도주를 받으며 이제 각 산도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없더라. 이 지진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크게 흔들어 섬도 없어지고, 가령 예를 들면 일본 나라도 없어지니 흔들어 보니까 어디 들어가 버리겠어요? 바다에 들어, 속에 들어가 버리겠어요. 산도 흔들어 보니까 없어져요. 땅 속으로 들어간가 봐. 산도 없어지고 섬도 없어지고, 거기다가 또 무게가 이십일 절에 보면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에게 내리면 이것으로 다 끝나버려요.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한 그 재앙이 심히 크더라. 이것으로 인류는 종말을 가져옵니다. 더 이상 끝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자, 이 여러 왕들 시대야. 이 여러 왕들이 누구였죠? 기억납니까? 로마가 무너지고 로마가 나눠진 지금 현재 유럽이죠.
이 여러 왕들 시대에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이 세상 나라는 다 멸망. 큰 성 바벨론이 다 사탄의 나라는, 지배하는 나라는 다 무너집니다. 이제 쳐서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섭니다. 한 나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주님이 환난 후에 주님이 재림합니다. 그 환난은 지구가 삼분의 일이 불타고 한 시간 안에 지구 인구가 삼분의 일 죽는 지금 현재로서는 핵전쟁. 환난 후에 예수님 재림합니다. 재림할 때 우리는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와, 대단하죠. 여러분 대단합니다. 이 몸이, 우리 낮은 몸이 빌립보 삼 장 이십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 삼 장 이십일 절. 우리 낮은 몸이 자기 영광의 몸 형체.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 낮은 몸을 자기 하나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우리 몸이 하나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로 바뀐다. 하나님의 천국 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있잖아요. 영광이 있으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다. 딱 한번 보는 순간에 와, 천국이 그렇게 아름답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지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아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시게 원하는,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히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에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보고 뭐 하라고요?
간절히 사모하라는. 여러분, 주님 오시기를 간절히 사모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날에 여러분 쉬는 날이에요. 그날이 우리 몸이 이제는 더 이상 근심 걱정도 없어요. 염려도 없고, 남편 속썩일 남편이 나를 괴롭힐 일도 없고, 안 믿는 남편 이야기하는 나를 괴롭히지도 못해요. 그날은 여러분 얼굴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뀝니다. 잘 믿는 부부는 같이 몸이 부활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활해. 썩지 않고 영광의 몸. 근데 이때 여러분 지옥 가면 안 돼. 불 속에 들어가면 세세토록 고난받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지옥에도 죽음이 없어요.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 세세토록 고난. 그 신앙생활 아무렇게나 하다가 종교생활 하다가 지옥 가지 말고 진짜 믿고 천국 가시길 바랍니다. 거짓 믿음 갖지 말고 진짜 믿는 자. 신앙생활은 아무렇게나. 왜? 이 땅에 백 년 살 거는 대충 살아도 돼요. 뭐 백 년도 잘 살아야 되겠지만은 백 년 살 때 대충 살아도 죽는 거는 일찍 죽고 늦게 죽고 그, 그게야. 그러나 천국은요, 못 들어가면 영원히 지옥불에 들어가요. 그래서 천국은 들어가면 하나님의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천국에서 영원히 왕노릇다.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그러니까 신앙생활 대충 하는 사람들은 그 안 믿는 사람, 그 거짓 믿음을 갖고. 진짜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요? 주의 날이 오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아멘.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요? 할렐루야. 간절히 사모하라는. 아멘. 이름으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니 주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할렐루야. 여러분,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옆 사람 보고 우리 이 말씀을 마음에 새깁시다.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자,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삼 절 한번 볼까요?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삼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예수님 재림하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과 같이 된다. 우리 몸이, 우리 낮은 몸이 하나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로 바뀐다. 아, 대단합니다. 기독교인들은 대단해요. 몸이, 몸값이 무한대입니다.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천국 가면 하나님과 하는 얼굴, 얼굴 대하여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같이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뀝니다. 아들이기 때문에. 언제 아들 됐어요? 아, 예. 할렐루야. <laughs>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기독교인들은 진짜 믿는 사람이 이 소망이 있어요. 부활의 소망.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다시 말해 기독교인마다, 기독교인들은 다 어떻게 사느냐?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 그의 깨끗하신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기독교인들은 깨끗하게 산다. 하나님이 깨끗하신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